이단이란 죄로 예수 유대인 숲속에 가스실로 육백육십육 짐승왕 숭배 거절로 환란 굶주림 죽어야 아 그때 여호와 예수 구원의 기적 서로 소리 들려오지 않았다 하네. 지중해 바다에서 독수리 날개단 거대한 짐승이 올라오는 모습 보시라. 그때 모든 길은 로마로 케사르 시자 지중해 유럽 땅 전쟁 정복의 왕이 중동 유럽 땅 모든 신들 온갖 보물들 큰 마차에 실어 쇠사슬에 묶여 뒤따르는 여러 나라 포로들, 독수리 깃발 휘날리며 북치고 나팔 불며 앞서가는 로마군 군악대, 거대한 전쟁 정복의 왕으로 로마로 개선하는 케사르, 그러한 개선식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다. 여호와의 전쟁사에도 케사르 같은 개선식은 없었다. 지중해 바다가 로마의 호수가 되었고 유럽 땅 천하가 로마 천하로 로마 황제 명령 따라야만 하였다. 그때 예수는 탄생도 하지 않았다. 그때 이스라엘 하나님 왕 여호와가 실로에도 없었다. 지중해 바다에서 올라온 독수리 날개단 거대한 그 짐승머리엔 라틴 킹덤 로마란 글자가 새겨져 있고 로마 황제 왕들의 이름도 보였다. And 그 짐승머리엔 금면류관이 있고 면류관엔 바티칸 로마 종교제국 황제의 표시도 있었다. 바벨론의 여러 신들, 페르시아의 여신들도 로마로 끌려왔다. 로마는 세상 신들의 왕국이 되었다. 온갖 점성술, 마술이 로마로, 하늘에서 쫓겨난 큰 용 마귀 신들이 그의 사자 천사 군들도 함께 땅으로 내쫓기어 크게 분내어 온 천하 땅 사람들께여 세상 임금 왕이 되기 위하여 지중해 바다 땅 정복하여 로마 천하에 군림한 왕들에게 사탄이 권세를 주니 로마 천하 땅에 사는 자들이 그 짐승 왕들 황제에게 경배하더라. 네로 황제가 예수 따르는 자 잡아 십자가에 매달아 불지르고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 격투장에 예수 믿는 자 잡아놓고 사납고 굶주린 사자들의 밥이 되게 하였던 그때부터 바티칸 종교 제국이 그 왕국 떠난 예수인 이단 박멸 종교 재판 그때부터 오늘 현재까지 이천 년이나 독재 권세로 종교 암흑을 일으키며 세상 권력 지배자로 등장하니 세상이 다 기이 여기고 여호와 믿었던 모세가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죽임당하고 광야 행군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육십만 젊은 군대가 광야 땅에서 여호와에게 죽임당한 것이 복이었단 말인가? 여호와가 내 종이라 했던 악마의 바벨론 왕 군대의 환난 죽임만 당하고 칠십 년 강제노동살이 바벨론 여러 강변에서 눈물 흘려야 했던 것이 복이었던가? 헬라의 시리아 왕 군대에게 예루살렘 성전에서 목이 잘리고 도망가야 했던 것이 복이었던가? 그때 그때 환난 죽임 그때 여호와의 부활 구원 한 명도 없었다. 유대 땅 예루살렘 딸들 예수 믿고 믿었는데 네로 황제 로마 군대 예루살렘으로 굶주림 환난 죽임 당하는 것이 복이었나? 그때도 예수 부활 구원 한 명도 없었다. 시베리아 차디찬 벌판에서 굶주려 죽어가고 아우스비츠에서 강제노동 죽음 가스실로 옷이 다 벗겨진 채 남자도 여자도 나체가 되어 독가스 샤워실로 들어가야만 했던 것이 여호와 예수의 복이었던가? 하나님 말씀 따라 가다가 예수의 영생 부활꿈 따라 가다가 이단이라 죽어야 한다고 암흑의 종교왕 종교재판으로 수백만 수천만 명이 온갖 고통으로 죽어가는 것이 여호와 예수께 충성 믿음 신앙이었던가? 죽은 자 북만산 흙을 헤치고 예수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살아 돌아온 자 그 누구 있었던가? 이것이 하늘 복이었나? 기막힌 사연이로다. 전능한 하나님이라 했는데 하늘과 땅의 권세 예수가 다 받았다 했는데 어찌하여 삼천 년 이천 년이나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약속의 땅 실로의 고향 유대 땅에 한 번도 올 수 없는 사정이 있단 말인가? 내 백성 인생아, 너는 날마다 밤마다 여호와 예수 꿈만 꾸면서 살아야 한다. 그 음성 귀에 들려오나이까? 세계가 몰랐던 로마의 저 먼 동쪽 숲속의 가스실에서 소리소리 지르며 예수여 예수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도우소서. 마지막 큰 통곡 소리라도 아브라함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던 여호와는 그곳에 오지 않았다. 예수의 하늘 아버지도 숲속의 가스실 그곳엔 보이지 않았다. 예수 형제 자매들에게 달려드는 콜로세움 사자들이 잡아먹는 현장에 예수 여호와도 없어 어디서 구경하고 계시나요? 육백육십육 종교 짐승 우두머리는 그의 친위 대군, 대군대에게 반대자 떠나간 자 이단자 학살할 것을 명령. 이천 년 종교 황제 제국이 세상나라 독재 권력자들에게도 이단자 체포하여 온갖 방법으로 죽여라 명령 내리고 정치적 수단 아니고선 육백육십육 종교 황제가 세계 왕들을 지배하기 어려우므로 황금돈으로 유혹, 그것은 대단한 기적 같은 성공이었다.
오늘 사는 이 세상 돈이면 무엇이든 되고 할 수 없는 것이 없어졌다. 셋방에서 궁궐까지 그 어디서라도 돈이면 생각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이 세상. 돈 없는 자만이 어디선가 홀로 울고 아파트에서 뛰어내린다. 아, 이 세상 전쟁도 돈 없으면 할 수 없어. 전쟁 무기 생산 그 돈이 얼마이며 군대 생활 비용 그 얼마인가. 돈 없고 굶주리면 전쟁이란 꿈도 사라지련만 이 세상 어디선가 배고파 죽어가는 여인들 어린 아이들 오늘 또 몇 명인가. 부자들이여 전쟁 준비하는 나라들이여 그 많은 돈 조금 풀어 배고파 죽어가는 자 지극히 작은 자 불쌍한 인생에게 빵 한 개라도 대접하는 거룩한 인생으로. 돈의 권세가 굉장합니다. 돈만 주면 어디 아무개 죽이라 하면 비밀리에 가서 죽입니다. 방랑의 전도자 이 인생 돈을 위하여 살지 않아 고생 고생하다 늙었다 하네요. 돈이 없으면 누구나 저 하고픈 어떤 꿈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래 은행이나 하나 틀자 감옥은 생각 못하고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돈 없으면 없는 대로. 그러나 영생 진리 꿈만은 버리지 말아야. 육백육십육 큰 종교 짐승왕이 돈의 위력 잘 알아. 돈 모으는 기술, 돈 사용하는 기술 세계 일 등 왕입니다. 독재자도 공산당도 민주당도 그 어느 나라 통치자도 돈을 주어 짐승왕 따르게 합니다. 그러니 세상 왕들의 우두머리 왕으로 오랜 세월 현재도 공산국가도 민주국가도 나라 지도자들이 황금돈이 거대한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의 짐승 종교왕국 정치왕국의 황제가 오른손 들고 가라사대 하면 아멘 진실로 명령 따르겠습니다. 계시록 밧모섬 요한 그때부터 짐승 황제 숭배 육백육십육 짐승 황제 이름의 수가 히브리어로 육백육십육 네로 황제라. 여러분 유대 땅 예수 탄생 때부터 케사르 시자 로마 제국 신으로 선포 시자의 왕들이 일어나 예수교회 이스라엘 유대 민족의 큰 환란에 환란 일으켜 얼마나 고통 안겨주고 칼날로 죽였던가. 하늘에서 천국 대전쟁에 반란 일으켜 이기지 못하고 땅으로 쫓겨나 땅에서 임금 노릇 하렸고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왕들에게 큰 용이 사탄이 권세를 주니 세상이 암흑으로. 이천육백 년 전엔 다니엘 에스겔 그때 바다에서 큰 짐승 넷이 중동 땅으로 나왔는데 첫째 짐승은 독수리 날개 달린 사자 같은 바벨론 왕국. 그때 여호와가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여호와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성전을 실로같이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이 무슨 여호와의 질투와 저주의 소리인가요? 그 다음은 곰 짐승 메데파사, 셋째는 표범 같은 헬라 제국, 넷째 짐승은 전쟁 정복의 왕 알렉산더가 인도에서 돌아오는 중 바벨론의 친구 무덤에서 술을 마시다 죽고, 그때 그 후 헬라 제국의 시리아 왕국 우두머리 악명 높은 안티오쿠스 사세가 등장하여 예루살렘을 침공. 야고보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오 장 너는 이스라엘이라. 여호와가 창건한 이스라엘 건국 그때부터 헬라 시리아 왕 안티오쿠스 사세 침공. 그때까지 없었던 환란이 일어나 그때까지 예수 탄생도 없었고 예수 믿는 자도 없었던 때라. 오직 야곱 이스라엘 여호와의 백성만이 환란의 때라. 예레미야 삼십 장 다니엘 십이 장. 무서운 짐승 헬라 시리아 왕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돼지고기 강제로 먹어라. 모세의 여호와 책 가진 자 사형이다. 예루살렘 성전 제사장들 목을 다 자르고 성전 여호와의 제단에 돼지고기 그리고 헬라신 제우스 상을 제단에 세우고 한때와 두때와 반때 비씨 백육십칠 년 십이월에서 백육십오 년 십이월 비씨 백육십사 년 봄 그때 헬라 미치광이 왕 시리아 왕이 죽고 유다 장군이 예루살렘 탈환 그때부터 백 년 세월 자유 독립 누리다가 예수 탄생 육십삼 년 전 로마 대장 폼페이가 여호와 유대인 안식일날 예루살렘 침공으로 그때부터 환 많고 환란의 날들 로마 제국 식민지 아 자유 없는 고통의 세월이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유대인 그들이 바로 약속의 땅 여호와의 백성 아닌가? 어찌하여 헬라 왕 로마 대장이 예루살렘으로 침공해오는 그때 전능한 여호와가 나타나지 않는가? 헬라 로마군 이길 자신이 없었던가? 아 죽음 비극 환란의 날 그때 여호와 하늘 군대는 어디로? 헬라 왕 군대도 로마 대장 군대도 바빌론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와의 종이라 그때같이 헬라 로마 왕 군대도 여호와의 종이었던가? 삼천이백 년 전 시내산 광야 땅에서 육십만 군대 창설 열두 지파 깃발 앞세워 가나안 땅으로 전쟁이신 여호와가 요단강 건너 여리고 무너뜨리고 남녀노소 칼로 다 죽이고 실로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왕으로 숭배받다가 배척당하고 다윗왕이 마지막 거인족 다 죽이고 약속의 땅 통일하여 다윗왕조 출발한 삼천 년 전 그때 여호와는 지상 땅에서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북면산으로 아니면 북극 저 너머 비밀의 땅 그곳 거인들 여호와 왕국으로 아담 에덴 그때부터 거인 여호와 아들들이 많이 등장. 여호와 일 세 이 세 등 여호와 몇 명의 세대까지 인지는 성서가 침묵하고 있어 삼천 년 전부터 다윗왕 솔로몬 그때부터 실로에서 백 년 이상 하나님 왕으로 그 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실제로 여호와가 등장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유에프오 접시 비행 원반 그것은 북녘 하늘 현재는 지도에도 나타나지 않는 땅, 마지막 비밀의 땅 유에프오의 키 작은 외계인이라 하는데 키 작은 그룹 여호와의 호위군대 특별 스파이임을 알아야. 접시 비행기가 북극 저 너머에서 날아온다. 미국 러시아의 급비상 왜 러시아 미국이 핵폭탄 실은 전투 비행대가 천구백 년대부터 오늘 현재 북극에서 비행하는가. 유에프오가 나타나면 즉시 폭파. 최대의 핵전쟁 삼십 년이나 유에프오가 이 지구 상공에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사실.
가까운 미래 만약 북극 저 너머에서 여호와가 탄첩시 원반형 비행기 편대 상상이 옛날 이천육백 년 전 바벨론 강으로 에스겔에게 나타났던 그 무시무시한 비행기가 다시 나타나 미국 러시아 공군과 전쟁한다면 이 땅에 어떤 일이 생길지. 가나안 땅 전쟁 그땐 대포도 비행기도 없었던 시절이라 여호와 마음대로였지만 여호와 군대가 유황불 핵무장하여 러시아 미국 핵무기를 불발시키면서 군림할지는 수수, 수수께끼입니다만 현재 이 지상 땅엔 여호와도 없고 예수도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중시할 것은 여호와 예수가 살았던 적이 약속의 땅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살아있다는 사실. 가까운 미래 과연 예루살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생각나면 주목해 보아야 하리라. 스가랴 십이 장 십이 장 보시면서 요한이 바라본 큰 바벨론 육백육십육 최후의 날 아직 오지 않았다. 이천 년 세월 지금도 권세 누리고 전능한 여호와도 예수도 나타나지 아니하고 계시록 지중해 바다의 짐승 킹덤 미 육백육십육의 천하 그 땅에서 여호와의 유대인 예수의 교회 체포되어 끌려가 가축용 화물차에 실려 시베리아 눈덩이 땅에 던져버리고 차디찬 북극성 강제노동수용소로 그리스도인 칠백만 유대인 육백만 종교짐승 거대한 바빌론 육백육십육 왕국 반대하고 떠난 자 이단 박멸 진멸이라. 아우스비츠로 발가벗겨 숲속에 가스실로 죽은 시체 용광로 불타는 화덕 속으로 세계가 그때 몰랐다. 그때 전능한 성서의 하나님 여호와가 하늘에 계신다는 전능한 예수의 아버지께서 번개처럼 하늘군대 이끌고 나타나 육백육십육 큰 바벨론 짐승왕 체포할 수 없었던가. 육백육십육 종교 제국왕의 친구 스탈린 히틀러 체포할 수 없었던가. 천수백 년이나 종교 암흑의 왕들을 종교 재판자들 여호와가 보고만 있었던가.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던가. 이것이야말로 진짜 신앙 믿음 문제 아닌가. 어찌하여 할렐루야 여호와 찬양하고 예수의 피 내 죄 다 씻었네 좋아라 예수 찬양. 아 환란에 환란 죽임에 죽임만 당하고 며칠 살다가 북만산으로 이것이 여호와 예수의 축복이란 말이었던가. 독가스 실어서 시체 태우는 화두에서 크나큰 구덩이 무덤 속에서 시베리아 눈 덮인, 눈 덮인 땅에서 여호와 예수 그 누구 부활 일으켰었나요? 여호와는 어디로 가셨는지 삼천 년이나 실로에 나타나지 못하고 예수는 이천 년이나 단 한 번 고향 땅 나사렛에 올 수 없었나? 과연 여호와는 지금 어디에? 예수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나? 언제 나타나 이천 년이나 세상 권세 누리는 육백육십육 큰 바빌론 짐승과 전쟁 일으켜 내 백성 이스라엘 구원 역사. 계시록 일곱 교회 남은 오늘의 한국교회 지구촌 모든 종족의 교회 육백육십육 권세에서 구원 역사 펼칠 것인가요?
큰 바빌론 황제가 이끄는 육백육십육의 이천 년 권세, 이 세상 어느 왕국에도 없었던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권세라. 이천 년 현재도 수단 방법 바꾸어 가면서 육백육십육의 마지막 권세 그 최후의 날 밧모섬에서 요한이 바라보니 계시록 십삼 장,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아, 육백육십육 짐승이 전능의 하나님께 잡히는 그날 소돔과 고모라와, 고모라의 유황불, 그 유황불로 계시록의 육백육십육 짐승왕에게 세례식 그날이라. 과연 그날이 언제 올 것인가? 영생꿈 향하여 부활꿈 향하여 예수 믿고 여호와 하나님 믿고 마귀 악마 군대들에게 강간당하고 온갖 환난의 굶주림에 얼굴은 숯덩이처럼 까맣게 되고 칼날에 목이 잘려 죽어가는 신앙 믿음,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축복이고 이것이 하늘에 계신다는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인가요? 이천 년 세월 단 한 명도 북망산 무덤에서 가스실에서 큰 구덩이 속에서 영하 삼십 도에서 오십 도의 북극 시베리아에서 눈덩이 땅 속에서 벌레가 다 먹고 뼈 몇 조각 남은 그곳에서 기적 같은 부활 살아서 돌아온 자 그 누구 있었다 말입니까? 여호와 예수도 살아있다면 로마 왕 네로 황제 독수리 군대가 창칼 들고 예루살렘 침공해오던 그날 소돔 고모라의 유황불 내려 진멸 역사, 노아 홍수 일으켜 창칼 든 로마군 다 지중해 바다로 유브라데 강으로 진멸 역사 일으켰어야 진짜 살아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세계에 큰 소리 나팔 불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눈뜨고 영생 부활꿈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야 위대한 인생이다 그렇습니까? 여러분의 결론이 꿈이었나요? 남자 여자 실제 만남이 아니었던가요? 인생이 계속 죽어가고 계속 태어나고 계속 전쟁만 하고 아 기막힌 인생 역사라. 유대 땅 예수 골고다 언덕 로마 군대가 바라보는 예수 십자가, 그것이 큰 영광이었던가? 교회마다 십자가가 로마 라틴 킹덤 육백육십육 네로 황제가 예수인 유대인 잡아 십자가 거기에 붙이르고 로마인들이 환송 지르는 원형 격투기장 지하에 길러둔 굶주린 사자들, 예수인들이 콜로세움 그곳에 아 사자들이 삼켜먹는 저 모습, 그때 예수 여호와가 그 사자들 죽일 수 없었던가? 그곳에 여호와 군대 한 명도 없었다. 육백육십육 짐승왕국 법정은 육백육십육을 떠난 이단자들을 특별한 방법으로 처치, 종교개혁의 불을 끄기 위해 종교재판 그때 기적소리 부활의 역사는 없었다. 무시무시한 암흑의 먹구름이 육백육십육 천하의 땅으로 큰 바벨론 왕의 군대가 세계 전역에 십억이 흩어져 있어 대중국 인도 다음으로 구름대라. 천사 같은 얼굴 한 손엔 이단 박멸칼을 들고 큰 바벨론 육백육십육 특전사들이 세계 강대국 곳곳에 육백육십육 왕의 명령에 충성, 큰 바벨론을 반대자 육백육십육을 거절하는 자, 모든 이단자들은 저주받을지어다. 저주받을지어다. 아멘. 육백육십육 충성. 육백육십육 종교제국 황제는 세상 통치자, 세상의 모든 이단 정부는 지옥으로 가라. 육백육십육 특전사가 아무리 잔인한 행위일지라도 모든 행동 모든 범죄도 아버지 파파께 칭찬받는 행동이라. 지상의 하나님 아버지 육백육십육 왕에게 영광을, 육백육십육을 찬양하라. 전능한 여호와가 어찌 육백육십육 왕국으로 하늘 군대 이끌고 올 수 없었던가? 전쟁의 신 전쟁왕이 육백육십육 왕을 이길 수 없었던가? 실로를 떠난 여호와 어떠한 문제가 생겼나? 유다야, 너는 실로가 오시기까지 창세기 사십구 장, 실로의 여호와 왕이 오시기까지 야곱 이스라엘 구원자 사자같이 강하여라. 큰 바벨론 육백육십육을 예수의 저주 백마탄 하늘군대 이천 년 세월 보이지 않는데 공산주의 독재자도 나치 독재자도 육백육십육 왕에게 충성이었다. 그때가 종교재판 남은시대 육백육십육 짐승이 승리하는 최후 장면이었던가. 육백육십육 특전사들은 세계 어느 곳에서든 큰 바벨론 황제의 명령만 내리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슨 일이든 즉시 행동에 나서리라. 큰 바벨론 왕국에 계시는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지구상에서 모든 이단들 전멸시키라. 목매달고 불태우고 채찍으로 산채로 매장하라. 이것이 육백육십육 천하에서 종교재판 판결이라. 악명 높은 스탈린, 히틀러, 모택동이 바벨론 큰 성과 손잡고 많은 황금 돈 받아 육백육십육의 특별 독재자가 되어 돈 만능 세상 세계사의 끔찍한 숙청 체포의 바람 일으키어 숲속의 가스실 나치 학살 삼십 년 세월 수백만 수천만이 여호와여 예수여. 그러나 그때 여호와의 군대도 예수의 하늘아버지 천사 군대도 죽음의 땅 그곳엔 없었다. 전능한 하나님 예수 믿음의 종착역이 그곳이었던가. 하늘에서 쫓겨난 큰 용 사탄 전쟁의 왕따라 상상이 칼을 빼들고 사자 독수리의 얼굴 가진 짐승 큰성 바벨론 육백육십육의 특수요원들은 마틴 루터, 존 칼빈 등 종교개혁자 교리 믿고 가르치는 자유주의 이단들은 지표에서 전멸되어야 한다. 육백육십육 왕에게 죽을 때까지 충성이라. 육백육십육 왕국에서 언론의 자유는 금지라. 기독교 예수교회 각단체 교리에도 교인들의 교리 반대 자유 없어 교회 교리 헌법 따르지 않는 자는 즉시 쫓아내고 성서 가라사대 법은 하나인데 어찌 교회마다 교리법이 다른가? 각 교단마다 교주의 얼굴 성격이 달라서 과연 여호와 예수의 말씀 따르는가, 죄 많은 교주의 법 따르는가 성경 살펴야 육백육십육의 군대는 이 세상에서 가장 막강한 군대라. 공산 독재자도 움직이게 한다. 돈 보따리 앞에선 어쩔 수 없어. 그러나 건성 바빌론의 육백육십육 왕도 죽고 죽고 복만산으로 이천 년 역사에 이백칠십 명 이상 로마 천하 호령하다 사라져 가네. 왕국에서 멀어져 갔네. 그들은 독생자 예수의 하나님 아버지였다. 로마 천하의 땅에서 유럽 땅 육백육십육 종교재판에 얼마나 죽어갔던가. 남자 여자 종교개혁 교회들이 파괴되었고 성경 찬송가가 그때 불태워졌다. 육백육십육 특수단은 세계 어디든 행진하면서 이단 박멸 전쟁 벌이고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의 큰성 바빌론 육백육십육의 권세 권력은 밧모섬 요한 때만 아니라 이천 년이나 오늘까지도 온갖 수단 방법 바꾸어 가면서 지금은 세계적 지구촌 권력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세계 강대국도 조금씩 조금씩 정복해간다. 황금 만능 돈이라, 돈이라면 그 어떤 명령이라도 아멘 즉시 행동에 들어간다. 육백육십육의 이단은 다 진멸할지어다. 독수리처럼 날아가면서 무시무시한 사자 호랑이가 되어 짐승왕 인간의 모습으로 아 하늘 쳐다보는 인생 벌레 모기약 같은 총알 세례에 소리도 없이 쓰러져 가야 하다니. 사탄의 악의 군대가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어 독수리 떼가 온갖 새떼가 인간의 시체 맛있게 먹다니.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평화의 종소리 들려올까. 춤추며 노래하며 세상 모든 종족이 손에 손잡고 행복한 식사 시간 가질까. 그날이여 그날이 언제 우리들 앞에 멋지게 펼쳐질까. 하늘에서 쫓겨난 큰 용 사탄의 전쟁신 군대와 큰성 바빌론 짐승 육백육십육 최후의 그날이 언제 오나. 예루살렘 앞 동쪽 감람산으로 천하의 왕으로 여호와가 언제 올 것인가. 그 예언 이천오백 년 세월 지나가고 있는데 큰성 바빌론 육백육십육이 무너지리라. 예수 계시의 저주, 요한 유대인의 저주가 아마겟돈 육십육, 육백육십육 천하왕들과 전능한 하나님의 큰날 전쟁 그때 무너질 것인가. 예수 계시의 그 예언도 이천 년 세월 큰 환난의 열차에 탄 여호와 예수 믿는 자 고속열차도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도 세상은 땅 곳곳에 어지러운 전쟁 소리가 들리는데 피 뿌린 옷 입고 이스라엘 유대땅 메시아 골고다의 유대왕 예수 하늘 군대들이 백마 타고 예수 따라 육백육십육 따르는 만국을 칠 그때가 언제 올 것인가. 그때 육백육십육 짐승 표받고 육백육십육 황제 경배하던 사람들 유황불 세례식 날 그날이 오고 있는가. 이천이십삼 년 금년인가요? 칠십 년이 지나, 지나서일까요? 이스라엘 역사에 예수 교회 역사에 전쟁의 전쟁 환란의 큰 환란 그때마다 전능한 여호와 하늘 땅 권세자 예수의 세례자 죽어가는 자 가스실의 시체가 된 자 사자의 밥이 된 자 구원 역사 볼 수 없었는데 부활 역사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여호와여 예수여 아버지여 믿어야 하나요 확신에 찬 찬양의 소리 다시 부르시겠습니까?
우리네 인생 몇십 년 며칠간의 행복 누리다 눈물 고생 많은 날 보내다가 또다시 북만산으로. 그러나 북만산이 종착역이 아니고 영원 행복에 나온 새 땅으로 그곳의 환희의 만남 그날 바라보고 오늘 내일은 착하고 선한 인생으로 살아가 봅시다. 남한땅 방랑의 전도자가 부르는 인생 노래의 소리였습니다. 형제 자매님 고맙습니다. 건강하게 살아가시길.